야호! 드디어 바닐라성에 들어왔어! 왕의 귀환을 축하하는 나팔 소리는 언제쯤 들려오려나?
마법을 연구하는 곳은 어디지? 빨리 백마법의 정수를 보고 싶어.
무슨 소리? 무조건 금고부터다!
그런데 얘들아, 좀 이상한 것 같아.
사방에 쿠키 부스러기가 가득해!
자꾸 자극하면
승부는 끝났다!
바다의 힘을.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승부는 끝났다!
도망쳐 보시죠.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그분을 위해.
승부는 끝났다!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도망쳐 보시죠.
승부는 끝났다!
그분을 위해.
자꾸 자극하면
내 다리, 다리가!
조금만 더 버텨줘. 네가 여기서 쓰러지면 우리 왕국은... 이럴 수가...
쿠키들이 크게 다쳤나 봐. 도와줘야 해.
바다의 힘을.
도망쳐 보시죠.
승부는 끝났다!
그럼 이만.
이봐! 우리가 싹 처리했다고!
아, 부스러기가 멈추지 않아.
저기요.
제발, 시간이 없어. 퓨어 바닐라 쿠키님, 빨리 와주세요.
얘네 지금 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이 몸이 왔다고! 바닐라 왕국의 왕이 보이지도 않아?
음, 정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공중에 찌릿찌릿한 마법이 흐르고 있어.
꽤나 강력 특정한 날짜와 시간대가 고정이 되어서 과거의 사건 중 일정 구간이 반복되고 있는 거야. 즉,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장면은 환상일 뿐이야. 서로 의사소통이 가능하지 않다고.
바닐라 성의 쿠키들이 공격당한 게 언제지?
검은 가루 전쟁, 바로 그날이야.
그렇게 오래전이라고? 그 정도면 방부제도 상하겠네.
검은 가루 전쟁을 일으킨 건 어둠 마녀 쿠키야. 어둠 마녀 쿠키가 성에 마법을 걸어놓은 거야. 성 안에 꼬여버린 시간을 바로잡으려면 어둠 마녀 쿠키를 물리치는 수밖에 없어.
하여간 사사건건 번거롭다니까. 까짓것 이번에도 물리쳐주지 뭐.